안녕하세요. 이상헌입니다. 오늘은 이라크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쟁과 테러로 얼룩진 땅 이라크. 이천삼 년 미국의 침공으로 시작된 이라크 전쟁 이후 강력한 반미주의가 기독교에 대한 탄압으로 이어지면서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에 의해 많은 선교사들의 피가 뿌려졌던 땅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을 통해 무슬림의 실체를 보게 된 많은 이들이 진정한 진리를 찾아 복음 앞으로 나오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한 선교사님은 오늘날과 같이 이라크가 복음에 열려있는 것을 본 적이 없다며 지금이 하나님의 때임을 강조하셨습니다. 어둠이 짙을수록 빛은 더욱 분명해지듯이 우리 주님의 복음의 능력이 이라크의 영적 어두움의 결박을 끊어내고 산 위의 등처럼 감춰지지 않고 모든 주의 백성에게 비춰질 것을 믿습니다. 이라크 땅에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시고 그 땅의 백성들이 헛된 우상에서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이곳에 세워진 교회들의 능력을 더하시고 오직 주의 복음을 들고 일어나게 해주시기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의 그 땅 이라크, 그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 땅은 믿음의 조상된 아브라함을 불러온 땅이었고 아시리아와 바벨론 나라가 있던 곳이었으며 또한 선지자 요나가 니느웨에서 주의 심판을 경고할 때 왕과 백성들이 회개하며 주께 돌아온 땅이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기억하사 이라크를 긍휼히 여기시고 지금은 그 땅이 이슬람의 율법 아래 갇혀 있지만 그래서 여전히 이기심과 부정과 부패가 만연해 있지만 뉴저지 온누리 교회와 성도들이 기도하며 함께할 때 그 땅 가운데 회개가 일어나게 하시고 주의 진리가 회복되며 구원이 임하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라크의 지도자들이 참된 공의와 정의를 깨달으며 주의 진리로 나라를 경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라크의 교회들과 사역자들 가운데 성령의 능력을 더하사 그들이 힘을 얻게 하시고 담대히 복음을 전파하며 세례를 주고 제자를 삼는 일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라크와 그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주님, 그 땅은 주의 나라이며 그 백성은 주의 백성들이옵나이다. 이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힘입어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